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퇴근하자마자 바다로 잽싸게 달려나왔습니다. 오늘 꽃게 잡으러 왔습니다. 오늘은 물이 많이 빠진 날이다 보니까 아마 다른 분들은 꽃게가 아니라 소라 잡으러 가셨을 거예요. 하지만 해루팡은 생각을 달리 했습니다. 사람이 몰리니까 사람 안 몰리는 꽃게 한번 잡아보겠다, 그런 생각. 아, 바다로 오니까 비도 내리고 바람도 엄청 불고 오늘 악조건입니다. 악조건. 뭐라도 잡을 수 있을지 그게 걱정이네요. 오늘은 꽃게. <laughs> 왠지 못 잡을 것 같아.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 가보시죠. 해루 빵야 빵야. 자, 여러분, 오랜만에 제가 꽃게를 잡아보겠다고 바다로 나왔는데 큰일 났습니다. 바람이 엄청 불어요. 거기에 비까지 내리고 있습니다. 와, 이거 어쩜 좋아요. 와, 보세요. 똥물에 파도에 바람에, 야, 이거는 할 수가 없습니다. 할 수가 없어요. 뜰채까지 챙겨왔는데, 자, 해루팡은 꽃게랑 인연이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가을 꽃게 힘들다. 오, 야, 이거 진짜 이거 할 수가 없을 정도인데 큰일 났네. 아, 꽝 치고 가기 너무 아쉬운데. 야, 이거 물색 보세요. 거기에 파도까지 치는 거 보세요.
꽃게가 날아가냐?
<laughs> 이 와중에 꽃게를, 와, 대박이다. 금지체장 넘을 것 같은데? 네, 챙겨봐요, 형님.
그럼.
꽃게, 꽃게. 자, 여러분, 안 되겠습니다. 오늘은 꽃게 포기. 큰일 났다. 아, 이러다가 아무것도 못하겠는데. 야, 작은 형님께서 저를 불렀습니다. 뭔가 나온 것 같아. 주먹이 소라? 아니면 낙지? 낙지? 대박. 낙지 어디요? 아, 이거 쭈꾸미래요. 낙지래요? 야, 이거 너무 귀여운 애기 낙지다. 다리 끊어질 것 같다. 이 낙지 어쩜 좋아요, 이거. <laughs> 아, 너무 작다. 요거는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아니, 낙지 방생해 주려고 하는데 이게 지금 쫀득이처럼 붙어 있는 거 봐봐요. 야, 여러분, 이 낙지는 저기 바다로 돌려보내줄게요. 잘 가라. 우와, 이거 엄청 커요.
넌 못 지나간다.
아, 이거 야, 물렁이다. 여러분, 물렁입니다. 물어도 안 아픈 것 같은데? 여러분, 이게 물렁이, 물렁이. 박하지. 근데 이거 엄청 커요. 오. 방생해 줄게요. <laughs> 얘 봐라. 어휴. 소라가 있을 것 같은 그 포인트로 잠깐 왔는데, 야, 소라 아예 없습니다. 쪼꼬미 소라도 아예 안 보이네. 지금 애가 탑니다. 애가 타요. <laughs> 오늘 같은 물때에는 다 소라 잡으러 갈 것 같다는 그 생각 때문에, 왜냐면 많이 몰릴 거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꽃게를 한번 치러 가자, 이 생각이었는데, 야, 내가 진짜 초보긴 초보인가 보다. 오, 박하지 엄청 크다 이거. 우와, 박하지 여러분. 와, 박하지 엄청 크네. 말랑이네. 여러분, 말랑이에요. 아유 씨. 오, 박하지 엄청 커요. 킹 박하지야, 킹 박하지. 말랑입니다. 소라꽃인데 소라가 없네. 이건 꼭 살아있는 거 찾는 <laughs> 꽝입니다. 자, 여러분, 물은 다 빠졌고 간조 시간은 다 돼가고 뭐라도 나왔으면 좋았을 텐데, 혼자 왔으면 그나마 부담이 덜 되는데 같이 왔거든요. 같이 왔는데 다 꽝치니까 아, 부담감이 살짝 있어요. 오, 뭐가 움직인다. 아, 따 쭈꾸미. 여러분, 쭈꾸미, 쭈꾸미. 아, 쭈꾸미 한수 했어요. 가져갈 만 하나? <laughs> 쭈꾸미 한수. 소라 꽃은 있는데, 와, 소라가 없네. 소라 꽃도 우리끼리 한 게 한참 됐나 보네요. 하나.
돌이야?
쭈꾸미 잡았더래요.
어이구.
이거라도 챙겨가세요. <laughs>
오케이.
아니, 난 소라 한 마리를 못 봤는데 형님 있네? 있네? 주먹이네?
주먹이지.
아니, 어디서 잡았어요?
올라와 있다니까?
있었다고? 아, 미쳤다. 아니, 우리는 뭐 한 거지, 형?
하나도 안 보여.
아, 한 개도 안 보이는데? 오늘 종합수산시장 한번 찍어봤으면 좋겠다. 종합수산시장. 낙지, 꽃게, 박하지, 소라에다가 뭐 다. 자, 여러분, 물꼬를 건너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뺑스 형님 먼저 선발대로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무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뺑스 형님, 건널 수 있어요? 괜찮아요?
아직까지 괜찮은데 물살이 너무 세. 아, 예, 알겠습니다. 형님 조심히 건너가세요. 와, 물살이 엄청 세네요. 와, 또 내려가겠네. 넘어지면 진짜 큰일 납니다. 발에 힘을 꽉 주고 천천히 조심히 건너가야 됩니다. 오, 조심 조심. 오, 세다 세다 세다. 와, 물살 장난 아니네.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해루팡입니다. <laughs> 자, 오늘은 굉장히 많이 빠지는 물때입니다. 은근히 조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 물때예요. 자, 이렇게 물이 많이 빠지는 이곳 포인트에는 대부분 다 어디로 가느냐, 소라 더듬더듬 하러 다 가셨을 거예요. 하지만 해루팡은 소라 말고 다른 거 잡으러 왔습니다. 꽃게, 낙지, 다른 어종들, 뭐 고기가 될 수도 있고 오징어가 될 수도 있고 막 이런 것들, 새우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자, 오늘 뺑스 형님이랑 같이 나왔고요. 자, 오늘 저희가 어떤 활약을 펼쳐질지 궁금합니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해루 빵야 빵야. <laughs> 오, 야, 이거, 오, 야, 오, 야, 보라돌이 크다. 오, 여러분 보라돌이 커. 뺑스 형님께서 만들어주신 자작뜰채 2탄, 야, 업그레이드 버전입니다. 물 저항 때문에 약간 휘잖아요. 뜰 때 그 부분이 많이 보완이 됐습니다. 자, 저는 뺑스 형님한테 요 길이에 맞게끔 해달라고 했거든요. 요게 한 1m? 1m 정도 될 것 같아요. 1m.
오케이.
와, 여기 소라 등 껍데기 봐. 여러분 보이시죠? 이거 살아있을 거예요.
이야, 그럼 100%.
와, 오, 사이즈 괜찮은데?
이야.
여러분 사이즈 괜찮은 사이즈예요. <laughs> 오, 들어오자마자 박혀있는 등소라. <laughs> 소라 소라 소라밥. <laughs> 야, 이거 죽었겠죠? 오, 살아있네. 이거는. 살아있네. <laughs> 살아있어요. 소라 소라 소라밥. 자, 소라 살아있습니다. <laughs> 일단 챙겨볼게요. 와, 이렇게. 자, 이렇게 박혀있네요, 여러분. 크진 않지만. 이것도 살아? 오, 살아있다. 오, 야, 좋아요. 야, 소라 초반부터 막 잡고 있습니다. 크진 않습니다, 여러분. 아, 봤다. 어디 갔어? 지금 물색이 살짝 안 좋기 때문에 헬멧에 장착된 서치가 확산광으로 지금 세팅이 되어 있거든요. 요거를 집중광 모드로 바꾼 다음에 물속을 투과해서 수중 해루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광 ON! 요게 집중광이에요. 집중광 ON! 요게 집중광이에요. 이렇게 하면 잘 보이지만 영상에는 잡는 모습들이 잘 안 보일 수 있으니까 좀 이해해 주시기 바랄게요. 오늘 뭐 쭈꾸미, 뭐 낙지, 혹시 있을 뭐 꽃게, 여기가 뭐 꽃게가 이렇게 나오는 편은 아닌데 꽃게, 오징어 아니면 고기, 제가 잡지 않았던 그 어종들을 좀 찾아보도록 해볼게요.
뱅스 형님, 그쪽 상황은 어때요?
물색은 나오는데 박하지밖에 없어.
아직 시간 많이 남아 있으니까 아마 나올 것 같아요. 느낌 좋습니다.
생각보다 물색이 좋아가지고 나올 것 같아.
<laughs> 파이팅 하시죠, 형님.
오케이.
와, 박하지 봐. 오우, 크다. 말랑인가? 오, 말랑이 아니야. 딱딱이야, 딱딱이. 오. 저 조그만 거 뭐지, 저거? 오, 왜 이렇게 빨라? 뭐야, 이거? 뭐 잡았다, 뭐 잡았다. 오징어다, 오징어다. 오. 호래기. 아, 호래기, 호래기. 여러분, 호래기. 얘 호래기가요, 뽁뽁 소리 내요, 뽁뽁. 나는 뽁뽁이라고 부를게요, 뽁뽁이. <laughs> 오, 호래기, 호래기, 호래기. 자, 호래기. 오늘 요런 거, 오, 씨, 저쪽에 들어가지 마. 그렇지. <laughs> 가는 길목을 차단시키면 됩니다. 요건 좀 작긴 하다. 일단 챙겨볼게요. 뽁뽁이. 뭐, 호래기 한 마리 잡았다고 뭐 벌써 까매졌어. 먹물을 엄청 쏘나 보네. 형님, 뭐 좀 잡으셨어요? 뭐야?
엄청 잡았지.
엄청 잡았다. 박하지 봐라. 불 파고 들어가네, 박하지가.
이야, 못 봤어.
봤어요, 형님? 형님 뭐 잡으셨는데요?
이야.
박하지! 형님, 호래기 잡았는데, 씨, 먹물 쏜 거 봐.
뭐야? 호래기가 왜 이렇게 커?
그죠? 크죠? 내가 잡은 호래기 중에 제일, 이게 오징어라고요?
갑오징어잖아. 갑오징어. 갑오징어야, 이거.
아, 이게 오징어네. 사이즈 너무 작은데?
아니, 맞아. 요즘 이만한 사이즈 나와.
아, 그래요? 잡아도 되는 거예요, 진짜?
어.
일단 알겠습니다. 혼나는 거 아니겠지? 아, 내가 전에 잡았던 그 갑오징어는 진짜 발바닥만 했는데. 일단 챙겨볼게요. 오, 씨. 갑오징어 맞아.
갑오징어 먹물 엄청 쏘지?
아, 그래? 아, 어쩜 호래기가 왜 저렇게 먹물 쏘나 했네. 씨, 낙지다. 형님, 전 낙지 맞다. 놓쳤다. 어디야? 여기 앞에 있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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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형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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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여기,
있어, 있어. 오오.
아, 놓쳤다. 아, 낙지 사이즈 괜찮았는데? 형. 이건 좀 큰데?
잡았어? 갑오징어인데?
갑오징어 이거 뽁뽁거리는 거 큰데요, 이거?
이건 조금 더 크네.
아, 내 앞에 갑자기 확 튀어나왔어요. 없다가.
저거 두 마리.
오케이, 오케이. 오, 크다, 저거는. 오. 낙지가 도망가고 갑오징어를 잡았네. 형님, 형님. 꽃게다.
와, 대박. 와, 잡았다. 와, 꽃게 잡았다, 여러분. 와, 대박. 와, 잡았다. 와, 꽃게 잡았다, 여러분. 오, 오, 사이즈 겁나 큰데? 시장이. <laughs> 괜찮죠, 사이즈?
크다. 어.
응. 오우, 야, 보라돌이. 보라돌이. 오징어다. 오징어다. 갑오징어, 갑오징어. 오, 엄청 빠르네, 쟤. 오, 잡았다. 잡았다, 여러분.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귀엽죠, 갑오징어.
한 마리 잡았어.
꽃게 잡았다고요, 꽃게?
갑오징어.
오, 이거 크다.
어찌?
그래, 이런 거 잡아야 된다니까, 형님. 나 아까 애기 잡은 거 같아. 근데 죽었어. 어떡하지, 저거? 아, 이거 봐. 야, 이거 쭈꾸미 봐, 쭈꾸미. 애기 쭈꾸미 봐봐요. 엄청 귀엽죠? 낙지인가? 아, 낙지다, 낙지. 여러분, 낙지, 낙지. 쭈꾸미가 아니라 낙지. 애기 낙지. <laughs> 우와, 야, 이거 소라. 오, 소라 크다, 이거. <laughs> 형님! 여러분, 여기 안쪽에 키조개가 지금 있는데 지금 잘 안 보여요. 물색이 좀 탁해서. 보여요? 잘 안 보이죠? 저기, 저기, 저기.
어, 보인다, 보인다.
근데 저걸 어떻게 해? 야, 이거 어떻게 하냐? 발로 파나? 보이긴 하죠?
야, 깊은 데 들어가 있네.
발로 한번 파볼게요.
어. 있네.
네. <laughs> 형님, 안 돼요. 아, 이거 어떻게 하냐?
어떡하지? 맞을 것 같아.
잡고 싶은데 팔 수가 없네요. 장비가 없어가지고. 아, 홈이라도 있으면 딱 좋겠구만. 닿아요, 안 닿아요?
안다.
안 닿아요?
어. 안, 끝에 살짝.
야, 장갑 형 벗고는 안 되겠죠? 내가 어느 정도 파놨거든요. 조심해, 형님.
어, 어디지?
네, 거기, 거기. 내 발, 내 발. 내 발.
어.
거기, 거기. 그쵸, 그쵸. 돼요, 돼요? 딱 돼요?
어.
가능해요? 네, 너무 적지 말고.
와, 크다.
커요?
어, 발, 잠깐만.
네. 아, 다 닿는다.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오, 형, 이거 형 고생하셨으니까 형 가져가셔야 돼, 이거는.
아니야, 떼. 야.
와. 사이즈 괜찮아. 키조개 잡았더래요. <laughs> 오, 죽인다. 형이 죽입니다.
오케이.
오, 사이즈 괜찮다, 형님.
어.
그래도 오늘 다양한 어종들 봤습니다, 형님.
또 발견했어요, 형님.
아, 저쪽에 있나 보다. 아니야.
크진 않아요. 어, 젖을까봐.
저쪽에 많이 있나 봐.
여기, 여기, 여기. 내 발 밑에. 거기.
여기?
아, 그냥 들어가요.
됐다, 됐다.
아, 다행히 낮아요.
어.
괜찮죠, 사이즈?
어.
오, 괜찮네.
이야, 씨.
와, 여러분, 보세요.
하네.
키조개가 나와요. <laughs> 키조개가. 사이즈 괜찮아요. 와. 왜?
이쪽 봐, 이쪽.
뭐야?
안 도망가고.
뭐가 있다고요?
낙지.
낚시, 낚시, 잡아요, 잡아요, 빨리 잡아요. 놓쳐요.
낙지, 봐봐.
낚시다, 잡아요, 형님, 잡아요.
잡아.
그 사이즈 크네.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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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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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요.
잡아.
아니, 이 정도면 가져갈 만한 사이즈 아니에요, 형님?
맞아.
대박, 대박, 형님. 오, 탕탕이용으로 오늘 술안주거리 최고다. <laughs> 형님, 또 챙기셔야죠. 이러다 또 낙지 또 보는 거 아니야? 형, 한 10분 남았어요. 오케이. 낙지다. 낙지다. 형, 여기 크다. 크다, 크다. 우와. <laughs> 형, 낙지, 낙지. 우와. 자, 오늘 뱅스 형님 술안주거리 제대로 마련합니다. 종합수산시장. 종합 술안주거리인데, 형님? 야, 아니, 낙지 봐봐, 사이즈 크죠?
사이즈 봐, 와.
많이 커졌네. 많이 커졌어. <laughs> 나이스.
고마워. 사이즈 크다.
이거 내가 잡은 것 중에 큰 거다, 그거.
어.
아, 등딱지가 딱딱하네.
어, 맞아.
그래서 갑오징어네.
어.
아, 얘는 형님 죽었습니다. 근데 귀엽다.
다 죽었어.
자, 또 있나? 또 있다, 또 있다. 나 오늘 갑오징어 3마리 잡았네.
우와.
<laughs> 자, 형님, 시장표 꽃게까지. 와, 오늘 그냥 종합 술안주거리입니다.
이야.
그죠? 와, 대박, 대박.
이야.
와. 아, 여기 깊다. 아, 깊어서 안 되겠다, 여기. 오, 낙지다, 낙지다. 형, 낙지 또 있다. 형, 형, 낙지다. 오, 낙지다, 낙지다. 형, 낙지 또 있다. 형, 형, 낙지다.
오케이.
형, 형, 낙지 놓친다, 낙지 놓친다, 낙지 놓친다.
이야.
와, 미쳤네, 낙지. <laughs> 놓칠 뻔했더래요.
이야, 대단하다.
대박, 대박. 와, 와, 미쳤다. 심쿵하네, 낙지 잡으니까. 아니, 낙지 사이즈 많이 커졌어, 형. 우리 이제 낙지 잡으러 와도 되겠다. 이제 방생 안 해줘도 되겠어. 와, 야, 보라돌이 엄청 크다, 이거. 뻘겋네. 와.
우와, 야, 이거 있었네. 여러분, 웃긴 게 키조개 나올 때는 이거 발견 못 하다가, 야, 키조개 다 잡고 나니까 이게 나와주네. <laughs> 오야, 보라돌이.
넌 못 지나간다.
오, 보라돌이. 우와, 대박. 우와, 대박. 해삼, 해삼. 와, 나 여기서 해삼을, 와, <laughs> 이거 진짜 해삼 있네. <laughs> 여러분, 해삼 나왔어, 해삼. 야, 오늘 컨텐츠 성공이다. 해삼까지 나왔어요. 방망이에요, 방망이. 어, 따갑다, 이거. 이거 딱딱하네. 대박이다. 해삼이 나오네, 해삼이, 여러분. <laughs> 여기서 해삼을 잡다니. 처음이에요, 처음. <laughs> 우와, 광어, 광어. 어우씨, 놀래라, 씨. 자, 여러분, 퇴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크다. 오, 야, 보라돌이 봐라. 오. 지금 이렇게 물이 잔잔하잖아요. 잔잔할 때 지금 제일 위험합니다. 나가셔야 돼요. 퇴수해야 됩니다. 잔잔하다고 좋은 게 아닙니다, 여러분. 저 지금 나가고 있어요. 형님, 형님, 이곳에서 이거 한 번도 발견 못 하셨을 거예요.
어. 어. 뭔데?
저 깜짝 놀랐잖아요.
뭐지?
봐봐요.
뭘 잡았길래?
도깨비 방망이 알죠, 형님?
어? 해삼 아니야?
해삼이 있더라고요.
뭐야, 이거.
아까 더 컸는데 쪼그라들었네. 그죠? 형님, 오늘 진짜 술안주거리 컨텐츠 성공했다, 성공. 와, 대박이다.
큰일 났네. 어휴.
<laughs> 대박이죠? 아, 처음이라니까, 여기서 잡은 거.
와.
자, 여러분, 제가 뺑스 형님 술안주거리로 박하지 대양 사이즈 있죠? 보라돌이만 잡았는데, <laughs> 형님, 박하지 많대요. 이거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너네는 운 좋았다.
가라. 가라. 뭐 떨어뜨렸어? 많이 씻었네?
자, 형님. 야, 소라까지.
저거 엄청난데?
오, 형님, 종합수산시장 많다, 이거. 와, 대박이다. 자, 여러분, 오늘 꽝일 거라 생각했는데 나름 성공했어요. 은근히 막 짜맞추기 한 그런 컨텐츠 같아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의 최종 조과. 야, 낙지 3마리에, 오, 도망간다. 오, 낙지 3마리에 갑오징어 이거 크네, 형님.
와, 이거는 큰 편이다.
이거 크네. 요거 두 개는 괜찮고 이건 너무 작은데 죽었어요. 해삼 봐, 해삼. 소라, 꽃게, 키조개 2개. 술안주거리, 종합 술안주거리 컨텐츠 성공했습니다. <laughs> 다음에 뵐게요. 감사합니다.